너무 좋다, 진짜. 평일에 박물관.
개구리가 되어 뾰롱 뿅.
깨굴.
<laughs> 토끼가 되어 뾰로롱 뿅.
깨굴. 깡총. 깡총.
너무 예쁘지 않아? 불 켰을 때?
예뻐. 너처럼.
나는 세상 제일 예쁘고 멋쟁이지.
반가사유상이다.
한가사유상. 중국 보고 가자.
좋아.
중국도 있었대. 잠깐만, 불 좀 끄고.
응. 응.
됐다, 가자. 황하에서 꽃핀 예술. 응? 엄마부터 뽑아가 제일 예쁜 도자기. 뭐가 제일 예뻐? 자, 엄마 이 집에 뭔데?
엄마는 이 주전자.
이 주전자?
응. 곡선이 아름답고 무늬도 마음에 들어.
나는 그러면 조금 산에
산수무늬 접시.
나는 뭔가 산이라는 것도 풍경이 좋은 것 같고, 뭐 사람들이 강가가 얼어서 걸으니 뭔가 풍경을 즐기는 것 같기도 해.
음. 음. 음.
난 풍경 같은 걸 좋아하거든.
그렇구나.
이위 뽑아봐, 엄마.
2등?
어.
2등은 엄마는 이 그릇. 응.
왜?
구름 용무늬 대접.
왜? 엄마?
용무늬가 멋있고 밥을 담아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
어. What? What?
너는?
What? 공짜. 나는 두 번째는 요거. 소나무, 대나무, 매화무늬 항아리.
이유가 뭐야?
내가 풍경을 좋아한다고 했잖아.
응.
그래서 나무가 그려져 있어가지고 뭔가 좋은 것 같고,
음. 응.
그리고 해바라기 무늬도 좋은 것 같아.
음. 제일 좋아하는 거 바꿀래.
이거야?
어. 엄마는 여기 밥 먹고 싶어, 여기.
와우. 우와.
난 저기 밥 먹기 조금 싫어.
왜?
예쁘긴 예쁜데 밥 먹긴 좀 그래.
응. 왜?
눈가루 묻어서 배탈 날 수도 있잖아.
안 날 것 같은데.
배 아프면 어떡해. 와, 어떻게 이렇게 치맛결까지.
음. 대밥그릇. 내 밥그릇.
근데 엄마, 이 박물관에 쌀밥 가져와가지고 여기에 넣어보면?
응?
<laughs> 그럼 여기 밥 남으면 또 먹어볼 수 있잖아.
쫓겨날 것 같아.
1분, 1분, 1분. 1분. 무사, 문화와 예술 후보자. 고고씨. 제일 무서운 거 참.
제일 무서운 거 한 가지 찾기? 좋아.
여기에서 찾자.
무섭다.
여기 중에서 제일 무서운 거 뭐야? 난 저거. 저.
뿔 달린 친구?
어. 엄마.
응.
오, 이거 미끄럼틀이잖아. 오, 오, 미끄럼틀을. 비비디 비비디 뿌. 비비디 비비디 뿌.